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금천 양성현입니다. 연말이 되면 새해를 앞두고 가족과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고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건 어떨까요? 이번 미리 보는 금천은 희망온돌 겨울나기 사업과 겨울철 한파 종합대책, 동절기 어린이집 안전점검 등 구민의 안전과 취약계층 보호를 위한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안내입니다. 추진기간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까지로 목표액은 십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중점 추진사항으로는 금천구 및 각 동에서 주민행사나 전철역 등 다중이용 지역의 사업을 홍보하고 성금과 성품을 모금할 접수 창구를 개설해 운영합니다. 이렇게 모금된 성금과 성품을 개인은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층에 배분하고 기관은 사회복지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시설과 기관, 단체에 배분합니다. 이천십팔 년 모금액 중 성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성품 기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아 기부 확대가 필요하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은 겨울철 한파 종합대책 추진 소식입니다. 추진 기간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까지로 한파 정도에 따라 한파 대책 추진팀 및 한파 대책본부를 구성해 운영합니다. 중점 추진사항으로는 한파 상황 및 한파 대비 시민 행동 요령을 홍보하고 스물세 개소의 한파 쉼터 및 임시대피소 운영, 열다섯 개소의 한파 온두막을 설치해 운영합니다. 특히 홀몸 어르신이나 거동 불편자 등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건강관리 지원반을 운영하고 위급상황 발생 시 일시보호 공간을 제공하오니 한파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한파 종합대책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금천구청 도시안전과나 사회복지과, 각동 주민센터에 문의 바랍니다. 이번에는 동절기 어린이집 안전점검 소식입니다. 점검 대상은 관내 어린이집 백육십육 개소로 점검 기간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점검 내용은 안전관리 계획 수립 및 안전관리자 교육 여부와 책임보험 가입 여부, 소방안전관리 실태 및 전기가스 안전관리 실태, 동절기 재난대응 대책, 시설물 안전관리 대책 등입니다. 실시 방법은 시설장의 자체 점검 결과를 토대로 점검 대상 어린이집을 선정하여 현장 점검으로 실시합니다.
다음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정기분 자동차세 부과 및 징수 안내입니다. 대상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 현재 자동차 등록원부상 소유자로 과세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납부기간은 십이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고지서는 십이월 십일일 일반 및 등기 우편을 통해 발송하오니 계좌이체 혹은 인터넷 납부 등 다양한 납부 방법을 통해 기한 내 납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동차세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금천구청 세무이과에 문의 바랍니다. 송구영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다는 뜻인데요. 여러분에게 이천십팔 년은 어떤 한 해였나요? 이천십구 년은 금천구 골목 구석구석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희망하며 지금까지 미리 보는 금천이었습니다.